안녕하세요, 갓쌤입니다. 오늘은 extrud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미 extrude는 강좌에서 계속 사용됐기 때문에 기본 기능은 잘 알지만 옵션에 대해서는 추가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강좌를 따로 준비했습니다. Extrude는 우리말로 돌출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단축키는 U입니다. 먼저 직사각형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이 면을 먼저 선택하고 메뉴를 실행시켜도 되고요. 메뉴를 먼저 실행하고 면을 선택해도 됩니다. 실행이 되면 면에 화살표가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top view에서 보면 화살표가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가끔 학생들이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화면을 회전시키면 화살표가 보입니다. 이 화살표를 드래그해서 돌출시킬 수도 있고요. 수치 입력창을 통해 정확한 양만큼 돌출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제 extrude의 옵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에 combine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combine처럼 따로 합치거나 빼주는 기능을 할 수도 있지만 extrude의 옵션에도 이 기능들이 들어 있습니다. 지금 solid가 하나 있는데요. 그 solid와 겹치도록 스케치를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케치를 extrude 해보겠습니다. 이때 옵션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누르면 전에 combine에서 배웠던 Merge, Subtract, Intersect와 New Solid 옵션이 나타납니다. Merge는 기존에 있는 solid와 통합돼서 하나의 형상이 되는 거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체가 음, 하나가 되는 겁니다. Subtract은 기존의 solid에서 extrude 된 부분이 빠지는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Intersect는 기존 solid와 extrude 형상이 서로 겹치는 부분만 남게 됩니다. 전에 배웠던 combine의 세 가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New Solid는 기존에 있던 solid와는 별개로 새로운 solid가 생성되는 겁니다.
최종은 merge로 작업을 해야 되겠지만 계속 편집이 필요한 경우라면 새로운 solid로 작업하시는 게 오히려 더 편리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옵션은 extrude 뿐만 아니라 sweep, revolve, loft 등에서도 사용됩니다. 오늘은 extrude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sweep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